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오늘은 이제 확률과 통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수학적 기대값과 hypergeometric distribution의 평균 우리가 간단히 봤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제 X가 어떤 discrete variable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확률 질량 함수가 이제 fx로 주어진다. 그리고 표본 공간은 U1, U2, UK다 라고 하면 x가 UI 확률은 fui죠. 당연한 거죠, 그죠? 0보다 크고 모든 표본 공간에 관해서 표본 공간에 속하는 x에 관해서 fx를 다 더하면 1이 된다. 그쵸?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이제 우리가 이제 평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죠? 어떤 x를 표본 공간에 속하는 모든 이제 x를 x에 대해서 이제 더하는 x, fx에 대해서 이제 더할 때 모든 표본 공간에 속하는 x에 대해서 x, fx를 더하면 그것이 바로 x의 mean이 된다. 그 distribution의 평균이다 라고 x 평균이다. 그 distribution의 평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mu라고 표시를 하고요. 이제 분산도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분산은 x의 평균을 뺀 거의 제곱을 fx를 곱한 것을 x에 관해서 sum을 한 겁니다. 그렇죠? 시그마 제곱이라고 우리가 표시를 하고 bar x 뭐 이렇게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x의 분산이다 라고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분산에 이제 루트를 씌운 것을 우리가 이제 x의 standard deviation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분산에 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 네, 분산은 이 식을 그대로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이 되겠죠. X는 S에 속하고 x제곱 마이너스 2mu x 플러스 mu 제곱 곱하기 fx가 되죠. 그렇죠? 그리고 각각 이제 나눠서 쓰는 거죠. x제곱, x제곱 fx 마이너스 2mu, 2mu는 상수니까 앞으로 나오고 x sum 그리고 시그마 x sfx 플러스 mu 제곱 x fx, 그죠? 요건 1이고, 그쵸? 요건 1이고 요건 또 mu가 되죠. 그죠? 그러면 이 뒷부분이 마이너스 2mu 제곱 플러스 mu 제곱이 돼서 그냥 mu 제곱이 되어옵니다. 그러면 x 시그마 x 제곱 fx 마이너스 mu 제곱이 된다. 분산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그럼 평균과 분산에 관한 이제 간단한 성질들을 우리가 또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어떤 x가 이제 mu x, 평균이 mu x고 분산이 시그마 x 제곱인 어떤 이제 discrete random variable이다 라고 할 때, 그쵸? Y는 ax 플러스 b다. 여기서 a하고 b는 상수로 주어졌을 때 mu y의 평균을 mu y가 이제 2y라고 할 때 이제 y의 평균은 2의 ax 플러스 b가 되겠죠. 그쵸? 평균의 성질에 의해서 a가 앞으로 나오고 상수니까 ax 플러스 b가 되죠. 2x는 x 평균은 mu x죠. 그쵸? Mu y는 a mu x 플러스 b다. 쉽죠? 그죠? <laughs> 우리가 이제 시그마 y 제곱을 우리가 이제 y에 관한 이제 분산으로 우리가 정의를 하게 되면 이제 이 부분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 그쵸? Ax 플러스 b 마이너스 a mu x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됩니다. 그쵸? 그쵸? 그리고 요거를 쓰게 되면 a 제곱 여기서 이제 쓰게 되면 a 제곱 여기 x 여기서 b가 날아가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 이제 b가 지워지고 a로 묶게 되면 이 부분을 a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mu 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게 되죠. 그죠? A제곱은 상수니까 앞으로 나오고 요 나와 있는 2의 x 마이너스 mu x의 제곱의 평균은 시그마 x 제곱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시그마 y 제곱은 a 제곱 시그마 x 제곱이다. 그래서 y의 standard deviation은 a의 절대값에 시그마 x를 곱하게 된다. 그렇죠? 이거 하나 더 살펴보면 이제 우리가 어떤 k가 어떤 상수, k가 상수일 때 우리가 x 플러스 k의 분산은 어떻게 될 것이냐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이제 그 분산을 구하면 분산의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식을 전개를 한번 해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요 부분, 그렇죠? 2의 x 플러스 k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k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X 플러스 k의 제곱의 평균에 요거의 평균의 제곱을 뺀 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시그마 제곱이 x제곱 fx sum한 거에 마이너스 mu 제곱 요걸 이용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요 부분, 요 앞부분은 2의 x제곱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의 평균이고, 그쵸? 그쵸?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뒷부분은 그쵸? e의 x 플러스 k의 제곱이 되는 거죠. 저 부분은. 그쵸? 왜냐면은 x 플러스 k의 평균을 하게 되면 x의 평균 플러스 k가 되니까요. 그쵸? 또 그대로 전개를 하게 되면 이제 x제곱의 평균 플러스 2k x의 평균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x의 평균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k의 x의 평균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이제 k제곱은 날라가고 2k x의 평균도 날라가고 해서 남는 것은 x의 제곱의 평균에 x의 평균의 제곱을 뺀 것이다. 이것은 뭐다? 그대로 분산이다. 그래서 x의 어떤 상수값을 더한 거의 분산은 그냥 x의 분산과 같다 라는 거죠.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